안녕하세요, 올바른입니다. 이번 자료는 지난주 테슬라의 장대 하락을 만들었던 트럼프와의 갈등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지난 목요일이죠. 테슬라 주가가 14% 하락했습니다. 332달러로 시작해서 285달러로 마감했죠. 테슬라와 퍼스트 솔라 그리고 로켓랩 등 많은 것들이 이것에 담겨있기 때문에 꽤나 중요한 내용입니다. 며칠 전 X에서 머스크가 트럼프의 핵심 감세안인 One Big Beautiful Bill 법안에 반대하면서 아슬아슬한 모습을 보였는데, 머스크가 공식적으로 이 트럼프 예산에 반대하면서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하원에서 통과된 이후에 이제 상원만 통과하면 트럼프의 뜻대로 흘러가는 것이었는데 코앞에서 막힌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서 머스크가 말하는 핵심은 재정적자를 줄이자입니다. 간단하게 순서대로 재정적자 상황과 감세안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올해 버크셔 해서웨이 주주총회에서 워렌 버핏이 은퇴하면서 남겼던 말 중에 미국 정부의 재정적자는 지속 가능하지 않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미국의 재정적자가 이제 꽤나 부담이 수준에 와 있기 때문입니다. 2024년 기준 미국의 국가부채는 36조 9,300억 달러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국채의 연간 이자 비용은 이 국채에 대한 이자 비용이 이제 1년에 1조 1,330억 달러입니다. 부채 비용이 1년 사이에 29% 증가했는데 부채에 대한 연 이자가 1조 달러를 넘긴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생각해보자면 이제부터는 이자가 이자를 낳는 국면에 들어왔기 때문에 문제 해결이 필요합니다. 무디스가 5월 16일 미국의 국가 신용등급을 강등하면서 문제로 짚었던 것도 바로 이 미국의 재정적자 문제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나온 감세안에 대해서 짧게 정리해보자면 이렇습니다. 우선 앞으로 조금 더 말을 쉽게 하기 위해서 정리해본다면 정부 입장에서는 세금을 통해서 돈을 벌고 각종 보조금이나 세액 공제를 통해서 돈을 쓰는 구조입니다. 부채를 늘리는, 부채를 줄이는 이런 관점에서 바꿔보자면 OBBBA, 즉 트럼프의 법안은 부채를 늘리는 법안입니다. 2017년 트럼프 행정부 1기 시작돼서 올해 말 종료될 것으로 예상하는 감세안들을 연장하는 게 핵심입니다. 개인 소득세율을 인하해주고 법인세 최고세율을 인하해주고 소득공제와 자녀의 세액공제를 확대해주고 팁이나 초과근무 수당에 대해서 세액을 감면해주고 미국산 자동차 구입을 위한 대출이자 세액공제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수를 줄인 만큼 이를 메우기 위해서 IRA의 각종 세액공제, 교육보조금, 메디케이드라 불리는 저소득층 의료보험, 저소득층 식료품 지원 등을 줄이는 방안들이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 의회 예산국은 이대로 통과할 시 미국의 재정적자가 10년 동안 3조 8천억 달러 늘어날 것으로 봤습니다. IRA 세액공제 등으로 돈을 쓰는 것을 줄여주는 것 같지만 세수 자체를 덜 걷기 때문에 재정적자 차원에서 생각해본다면 더 안 좋은 것이 있었습니다. 머스크는 회사와 개인 신변의 위협을 받으면서도 도지 활동에 뛰어들었던 것은 재정적자를 줄이고 미국의 국가부채를 낮춰야 한다고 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각종 로비와 지역구 생색을 위해서 재정적자를 오히려 가속화하는 법안이 통과되려고 하자 입장을 바꿨죠. OBBBA의 상원 통과를 저지하고 공론화하는 과정에서 여러가지 노이즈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들을 함께 고려하시면서 최근 며칠 사이 있었던 머스크의 발언, 그리고 이면에 있었던 얘기들을 정리해보려 합니다. 지금은 X에서 머스크가 삭제했지만 앱스타인 폭탄 발언까지 나왔던 최근 며칠 사이의 일을 top-down view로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이 트윗이 국면 전환의 시작이었습니다. 더 이상 못 참겠다. 이 엄청나고 터무니없고 낭비성 지출이 가득한 의회 예산안은 정말 끔찍한 법안이다. 이를 찬성한 의원들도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하고 당신들도 잘못된 것이 알았지만 이렇게 했을 거다 라고 말했죠. 여기서 포크로 시작하는 단어는 돼지고기가 아닌 pork barrel spending, 즉 지역구 의원들이 표를 얻기 위해서 특정 지역에 퍼주기식으로 책정하는 낭비성 예산을 뜻하는 말입니다. 역사적으로 미국 의회에서는 대규모 예산안에 지역 기반 토목 사업이나 연구자금, 군사기지 유지비 같은 항목을 끼워 넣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것을 비판한 것이죠. 머스크는 이러한 법안은 막대한 개인 비용과 리스크를 감수하고 달성했던 모든 도지 팀의 모든 비용 절감 효과를 훨씬 뛰어넘는 재정적자 규모라고 답했습니다. 즉 도지 활동으로 비용을 줄이면 뭐하나 이런 것에서 시작한 것이죠. 머스크의 말들을 계속해서 보자면 재정적자에 대한 불만이 있고 이것도 그에 대한 겁니다. 발언을 보시면 지금도 정부 세입의 25%가 이자 지급에 쓰이고 있다. 그런데도 이런 막대한 적자 재정을 계속한다면 이자 비용만 간신히 지불하고 다른 것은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될 거다. 사회보장제도나 의료보장, 국방비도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될 거란 내용이었죠. 이자가 이자를 낳고 있는 지금 상황에 대해서 고리를 끊어야 한다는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상원에서 트럼프의 법안을 부결하고 아예 하원에서 새로운 초안을 써야 한다는 뉘앙스의 얘기까지도 있었죠. 재정적자를 이렇게 키우지 않고 연방부채 한도를 5조 달러씩이나 늘리지 않는 새로운 예산안 초안을 작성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조금 더 머스크는 적극적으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내용은 당신의 상원의원과 하원의원에게 전화하세요라는 것이었죠. 미국을 파산시키는 것은 결코 옳지 않고 이 법안을 폐기하자는 것으로 킬벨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가 되면서 이때부터는 트럼프도 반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렀죠. 랜드 폴이란 사람의 발언을 인용하면서 말했던 것인데 랜드 폴의 발언부터 보자면 이렇습니다. 부채 한도를 5조 달러까지 늘리는 것에는 반대하지만 세금 감면을 연구하는 것에는 열렬히 지지하며 부채 한도에 대한 투표가 별도로 진행된다면 아직 아름답진 않지만 큰 법안에 찬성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에 대한 머스크의 답글은 이렇습니다. 이번 예산 법안은 미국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부채 한도 인상을 담고 있습니다. 이건 말 그대로 부채 노예 법안입니다. 라는 건데 전체적인 내용을 조금 더 더해봅시다. 이 시점은 머스크가 미국 켄터키주 상원의원 랜드폴의 X를 인용하면서 적극 목소리를 키워갔던 시점입니다. 랜드폴의 의견 중에 부채 한도 증액이 과하다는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한 것이죠. 트럼프 입장에서는 상원 통과가 중요한데 상원의 목소리로 이를 번지기 시작한 참이었습니다. 이때부터 뭔가 진짜 정치의 길로 들어왔습니다. 현재 미국 상원은 총 100석의 자리 중에 공화당 53석, 민주당 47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법안을 통과시키기 위한 최소표는 60표이지만 트럼프와 공화당 지도부가 추진했던 예산 조정 절차를 통해서 처리하게 되면 상원의원 50표만 확보하면 부통령이 한 표를 행사하면서 51표로 과반 달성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트럼프의 원래 목표였죠. 그러나 켄터키주 상원의원인 랜드 폴 때문에 상원 표결을 앞두고 이탈표가 예상되는 상황이었습니다. OBBBA를 반대하는 공화당 상원의원 4명을 이끌고 있는 상원의원입니다. 간단하게 보자면 일종의 공화당 반란표를 이끌고 있는 리더의 트윗을 X로 인용해서 스포트라이트를 비춰준 셈입니다. 이 정도가 되자 이제 이탈표를 신경 쓰지 않을 수 없게 됐고 트럼프가 일론 머스크를 공개적으로 언급하면서 불이 붙게 됐습니다. 트럼프가 당시에 말했던 내용들을 쭉 정리해보자면 자신이 일론에게 매우 실망했고 머스크가 갑자기 지금의 법안에 반대하는 이유는 전기차에 대한 의무 구매 규제나 세액공제를 없애서 그렇다는 내용의 주장을 했습니다. 머스크가 계속해서 주장하는 재정적자 축소 및 부채 한도 규제에 대한 메시지를 말해서 돌리는 대신에 메신저에 대한 비난으로 관점을 덮은 것이죠. 여기서부터 장중에 주가가 가파르게 하락하기 시작했던 순간이었습니다. 이때 머스크는 대단히 감정적인 모습들을 많이 보였습니다. 그러나 핀트는 어쨌든 꾸준히 재정적자를 줄이고자 하는 데에 있습니다. 전기차나 태양광 보조금이 많이 남아있는 건 그렇다고 치고 석유나 가스 산업의 보조금은 하나도 줄이지 않은 데에서 상당히 불합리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런 것을 다 빼고서라도 그 법안에 들어있는 낭비성 지출이 산더미처럼 많은 것이 문제이고 사실 거대하고 아름다운 재정 지출은 말이 되지 않는다. 예산안은 원래 거대하고 흉측하거나 슬림하고 아름답거나 둘 중에 하나라는 표현을 했죠. 즉 필요한 데에 돈을 써야지 포퓰리즘적으로 굳이 필요 없는 돈을 쓰는 게 맞냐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머스크가 법안을 보고 나서 알고 있었음에도 반대한다고 말했지만 이 법안은 특히 마지막 조정안 같은 경우는 머스크의 말처럼 공화당 내에서도 시간을 거의 주지 않았기 때문에 깜깜이로 투표해서 넘어갔음을 생각해 본다면 머스크도 본인도 본 적 없고 공화당 의원들도 거의 본 적 없는 법안이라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트럼프가 재정적자 줄이기, 균형재정, 무분별한 지출에 대해서 비판했던 트윗들을 모은 것을 보여주면서 이 남자는 지금 어디 있냐고 되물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머스크의 지원이 없었더라면 선거에서 졌을 것인데 트럼프가 마치 아무것도 덕본 것이 없다는 듯 하는 내용에서 분노를 담은 글을 넣었습니다. 만약에 지지가 없었다면 민주당이 하원을 장악했을 것이고 상원은 공화당이 지금처럼 53대 47 구도가 아닌 51대 49 정도로 겨우 이기는 구조가 됐을 거란 말이었습니다. 따로 마지막에 배은망덕하다, 은혜를 모른다는 말도 덧붙였죠. 그리고 이어서 1시간 뒤에는 미국에서 중산층 80%를 대표할 수 있는 새로운 정당을 만들 때가 아닌가 라고 X에 올렸습니다. 이 뜻을 생각해본다면 결국엔 민주당과 공화당 모두 재정적자를 가속화시키기만 했기 때문에 새로운 정당을 만들어야 하는 게 아닌가 이런 것이었죠. 지금까지 412만 표 중 80% 정도가 yes라고 답했고 19% 정도가 no라고 답했습니다. 파편적으로 보지 않고 쭉 엮어서 본다면 머스크의 포인트는 계속해서 재정적자와 부채 규모 축소를 말하고 있죠. 그러자 트럼프도 이에 반격하듯이 여러 글을 올렸죠. 일론에 대한 내 인내심이 바닥나고 있었기 때문에 나가달라고 요청한 거다. 전기차를 강제로 사게 만드는 규제를 철폐했더니 일론이 미쳤다라고 표현하고 이어서 수십억 달러에 가까운 정부 예산을 줄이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일론이 받고 있는 정부 보조금 계약을 취소하는 것이다. 바이든이 왜 그렇게 안 했는지 모르겠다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가로 볼 때 트럼프의 이 발언이 있고 나서 30분에서 60분 정도가 가장 약했습니다. 관계가 완전히 틀어졌고 회복이 불가능함을 암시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폭탄 발언이 나왔죠. 트럼프의 이름이 앱스타인 파일에 있었기 때문에 이 파일이 지금까지 공개되지 않고 있다며 사실에 대해서 자신하는 내용을 덧붙였습니다. 머스크가 앱스타인 파일에 트럼프가 있다 라고 말한 것이 무슨 뜻인지를 알려면 앱스타인 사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프리 앱스타인은 미국 내에서도 여전히 진실규명을 요구하는 사람이 많은, 관심이 많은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앱스타인은 헤지펀드를 운영하면서 모은 돈을 가지고 미성년자 성착취 네트워크를 운영했고 그 내용으로 유죄 판결을 받았던 인물입니다. 버진 아일랜드의 한 섬에 고급 별장, 지하실, 감시 시스템을 갖추고 뉴욕의 타운하우스의 정치인과 기업인을 위한 만찬 파티를 빈번히 열어서 매춘을 알선했다는 것으로 받았죠. 앱스타인은 총 2번 체포됐습니다. 첫 번째는 2005년 플로리다 팜비치의 부모가 앱스타인을 의뢰해서 경찰이 수사에 나섰고 유죄를 인정했던 앱스타인이 2008년 플로리다주 법원에서 아동성매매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첫 구금 기간은 13개월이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석방됐죠. 그러다 2019년 앱스타인이 플로리다와 뉴욕에서 미성년자 성매매 혐의로 다시 체포됐는데 의혹은 두 번째 체포에 시작됐습니다. 수감 생활 1개월 만에 자살로 생을 마쳤는데 일각에서는 전 대통령인 빌 클린턴, 영국 왕실의 앤드류 왕자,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 등 수많은 정재계 유력 인사가 리스트에 올라있기 때문에 앱스타인이 이런 아동 성매매 리스트를 말하기 전에 제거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있었죠. 여기까지가 앱스타인 보고서입니다. 머스크는 이 리스트에 트럼프의 이름이 있으니 공개하지 못하고 있다고 말한 것이고, 그리고 지금 현재 이 머스크의 폭탄 발언은 삭제된 상태입니다. 이 뒤로도 머스크는 계속해서 폭탄 발언을 이어갔죠. 트럼프와 사이가 끝났으니 트럼프 관세가 이제는 좀 멍청하냐고 말할 수 있냐는 말에는 트럼프 관세로 인해서 올 하반 경기 침체가 올 것이란 말을 하기도 하고, 한 사용자가 트럼프는 탄핵되어야 하고 제이디 밴스에게 그 자리를 물려줘야 한다는 말에는 yes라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직접 말한 것은 아니지만 인용 형식으로 트럼프를 비판하는 글을 올렸죠. 이 뒤로도 머스크와 트럼프가 물밑에서 대화하고 앱스타인을 언급했던 것은 지워지고 트럼프도 더 이상 감정적인 말은 하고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감정 싸움으로 더 번지는 것까지는 넘어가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갈등이 봉합되거나 머스크가 재정적자 감소에 대한 주장을 굽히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머스크의 지금 모든 X가 화제되지 않기 때문에 그럴 뿐 지금도 꾸준히 머스크는 의회가 미국을 파산시키고 있다, 재정적자가 너무 심하다는 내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형인 부분이기 때문에 결말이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 세 가지 정도는 확실합니다. 하나는 6월 12일 로보택시 이벤트가, 그리고 저렴한 모델 Y의 출시가 다가오고 있다는 점이고, 다른 하나는 머스크가 재정적자 축소에 굉장히 진심이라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어쨌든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이 불확실성이 상당히 불편한 상황일 수밖에 없다는 점이죠. 개인적으로 자율주행은 결국엔 FSD가 얼마의 miles per intervention을 갖느냐가 가장 중요하며 연방규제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것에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소비자가 채택해서 성장하는 것은 반대로 샌프란시스코에서 크루즈와 웨이모가 보여줬다고 생각하고 second wave를 이끄는 모델 Q가 얼마의 가격에 얼마나 매력적으로 나와서 얼마나 더 전기차 시장 규모를 키울 것인가가 중요하다고 보고 있으나 어쨌든 지금의 주식시장은 테슬라는 트럼프가 자율주행 규제를 풀어줘서 좋아질 것이라고 보고 프리미엄을 붙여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불편한 상황이지 않을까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트럼프가 대의명분을 충족시키면서 스페이스X에 가는 보조금을 줄일 수 있는 건 현재로서는 로켓랩이 얼마 전에 소속됐던 NSSL Phase 3의 Lane 1 프로그램의 스페이스X 비중을 낮출 수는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mid and low risk 정부 프로젝트를 맡기는 것이기 때문에 로켓랩 등 신규 발사체 기업들에게 조금 더 많은 비중을 할당하도록 국방부에 압력을 넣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수혜 기업은 장기적으로 로켓랩의 수주 규모가 앞으로 5년 동안 1 billion이 아니라 2 billion까지도 될 수 있다는 것이고 로켓랩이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겠죠. 최근에 로켓랩에 대한 기업 분석 자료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월 2개 정도는 무료로 보실 수 있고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를 통해서만 공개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 네프콘을 통해서 전해드렸던 독점 콘텐츠는 총 4개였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주간 전략 보고에 개별 기업에 대한 투자의 생각을 늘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몇 년 동안 EPS 성장률이 좋기 때문에 PEG가 0.8배 정도로 낮은 기업들을 몇 개를 꾸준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트랜스메딕스 5월 데이터를 정리해봤고 메르카도 리브레는 아르헨티나의 추진력이 역시나 좋았습니다. 인도에서의 quick commerce가 빠르게 침투하고 있다는 점에서 도어대시의 가능성을 생각해봤죠. 두 번째는 뉴타닉스의 기업 분석이었습니다. 두 가지 순풍이 불고 있고 엄청난 레버리지를 느끼고 있는 기업이죠. 겉으론 조용하지만 속에서는 이익 레버리지가 엄청난 기업입니다. 최근에 두 가지 순풍이 뉴타닉스에 좋았죠. 브로드컴이 VM웨어를 인수하고 나서 라이선스 가격 정책을 매우 크게 바꿨기 때문에 뉴타닉스에게 매우 좋고, 다른 하나는 enterprise AI 채택이 가속화되고 있다는 점이 좋습니다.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의 시대가 본격화될 시기에 성장성과 value를 생각하면 한 번쯤 꼭 살펴봐야 하는 기업입니다. 세 번째는 짧게 기회가 될 것 같은 미국의 신규 상장 기업입니다. 중국의 밀크티와 음료 프랜차이즈 기업인데 홍콩의 peer group에 비하면 50% 수준의 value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value gap에 집중하는 것이기 때문에 밀크티 업계의 1위인 미세빙청이나 2위인 차지, 4위인 구밍홀딩스에 초점을 맞추고 이를 계속해서 분석한 분석 자료였습니다. 네 번째는 테슬라 주가와 트럼프 trading에 대한 내용, 머스크와 트럼프의 설전에 대해서 자세히 다뤘던 분석 자료였습니다. 이번 주 투자의 생각 유튜브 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바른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